늙어서 가장 많이 무너지는 순간. 노년의 행복이 사라지는 순간은 생각보다 빠릅니다. 몸이 아플 때도 아니고 돈이 없을 때도 아닙니다. 행복은 이 생각이 시작되는 순간 무너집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고 어떤 생각인지 알아보세요. 바로 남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할 때입니다. 누구는 자식이 잘 됐다 하고 누구는 아직 여행을 다닌다, 집이 크다고 합니다. 그 순간 내 인생은 초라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행복한 노년을 무너뜨리는 건 현실이 아니라 비교하는 마음입니다. 행복한 사람들은 남의 인생을 들여다보지 않습니다. 오늘 내 몸이 괜찮은지, 오늘 밥이 맛있는지, 오늘 마음이 편한지만 봅니다. 노년의 행복은 더 가지는 게 아니라 덜 비교하는 데서 시작됩니다. 이 영상을 지인과 혼자 계신 어르신께 꼭 공유해 주세요.